마지막으로는 거절을 성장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.
내가 뭘 좋아하고 방향성 그것만으로도 된 거다.
왜 나를 안 좋아해? 가 아니라 이 관계에서 내가 배운 건 뭘까? 난 어떤 사람과 잘 맞는 걸까? 질문을 바꾸는 순간 거절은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. 나를 더 잘 알게 되는 과정, 더 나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여정의 한 챕터.
정,
거절 경험은 연애의 끝이 아니라 진짜 나로 성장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연애는 마음을 얻는 기술만큼 마음을 내려놓는 기술도 필요합니다.
애,
애매하게 말하지 않고 내 감정에 책임지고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, 그리고 상처받더라도 담백하게 표현하고 매달리지 않고 받아들이며 거절을 성장으로 바꾸는 것.
매고,
이 모든 과정이 나를 더 안정된 사람 단련시킵니다.
이, 로.
그리고 그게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것이죠.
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말할 용기도 얻게 됐고
묘하게 웃긴 구석이.
그러니까 중독된다, 중독.
그러면 가짜 같아. 어, 그렇게.
제가 먼저 다가갈 용기도 훨씬 커진 것 같아요.